퇴근하고 저녁밥을 먹었습니다. 지금 업비트에서 많이 오르고 있어요. 지금 시드 불어나는 속도가 미쳤습니다. 이런 걸로 봐서는 정리를 조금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빗썸도 지금 잘 가고 있고, 일단은 주말 장이 돌아오는데 어떻게 될지, 저녁에 집에 가서 조금 익절을 하고 대응을 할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잡코인을 샀으면은 미련 없이 그냥 익절을 하고 기다릴 텐데, 잡코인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포함한 메이저를 샀기 때문에 추세가 어떻게 될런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애들 차트를 좋아하고요. 열두 시간 봉입니다. 폴라리스 쉐어예요. 이런 식으로 추세가 올라와 주는 애들은 직전 전 고점, 가장 근처 고점을 뚫어줄 확률이 큽니다. 이거는 제가 매수를 들어갔는데 추가 매수를 방금 진행했습니다. 금방 답이 나와요. 이걸 지금 사야 되는 자리인가 아닌가가 금방 답이 나옵니다. 픽스도 이미 들고 있고요. 에이피엠도 들고 있는데, 아, 어제 조금 더 샀어야 되는데 좀 못 샀어요. 이거는 조금 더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차트를 쭉쭉쭉 돌려가면서 어떤 추세 좋은 아이들이 있나를 살펴보고 저녁에 매수를 하던 매도를 하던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와이프보다 엠블이 더 갈 확률이 커요. 그래서 스와이프를 매도를 해주고 그냥 시장가로 던집니다. 엠블을 시장가로 사줍니다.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갈아태우는 거예요. 사월 삼일 저녁입니다. 외출을 하고 있고요. 정리를 많이 했죠. 현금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조금 넘습니다. 그런 이유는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게 코인 마켓캡 시가총액이 조금 이제 상단에 도달을 하고 있어서 이쯤에 오면은 조금 조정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하고, 어느 정도 장이 충분히 좋았잖아요. 며칠 연속으로. 그래서 조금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현금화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썸도 마찬가지로 현금을 많이 만들었고요. 네, 현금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네요. 여기는 아, 오십 퍼센트네요. 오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지금 오 대 오고 여차여차 추세를 봐서 아니다 싶으면은 전부 다 매도를 하고 관망을 할 계획입니다. 아, 외출을 해야 되는데 좀 불안하네요. 사월 사일 여섯 시입니다. 출근하는 날이라 일요일인데 회사를 좀 나왔고요. 지금 업비트에는 거의 현금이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종목은 이렇게 추세가 안 깨진 애들만 들고 있어요.
어제 자기 전에 많이 매도를 해준 게 굉장히 자리가 좋았던 것 같고, 빗썸 같은 경우도 현금이 거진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현금을 많이 확보를 하는 장이 온 것 같아요. 일단은 비트코인이 조금 계속해서 자리가 좋지 않은 고점을 많이 두드리다가 저항을 좀 이렇게 받는 상태예요. 상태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인 전체 시가총액의 차트가 상단을 거의 다 와서 저는 저항 받고 부딪힐, 부딪혀서 내려갈 거라 생각했는데 오기 전에 좀 빠진 케이스입니다. 알트코인 시가총액은 이렇게 돌파했던 저항을 지지로 작용을 받고 반등이 살짝 나온 상태고, 우선은 이런 장은 조금 관망을 해주는 게 좋아요. 오히려 비트코인, 그러니까 코인 전체 시가총액이 상단 저항을 위로 돌파하면 그때 조금 더 추세가 좋아질 거라 예상을 하고 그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항이 다가올 때쯤에 매도를 해준 게 오히려 이러한 조정을 피할 수 있어서 좀 수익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